강아지가 아, 두려워서 지금 건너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아, 물속에 빠졌네요. 아, 주인이 강아지를 지금 건져내고 있습니다. 아, 대부분 잘 걷는데 등치가 큰 강아지가 저기 겁이 많네요. 아주 애를 먹고 있습니다. 응? 아이고, 올라왔다. 아이고, 무서워라. 아주 겁이 많은 강아지가 지금 돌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. 아이고, 무서워가지고 계속. 아, 참 너무 재밌죠? 아주 무서워서 천천히 걸어가고 있는, 예, 우리 강아지 드디어 건너갔네요. 예.